네. 예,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. 제가 요즘 김해에 좀 있는 관계로 이 국민의소리 유튜브 방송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 근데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국민의소리 시청자 여러분, 이 문재인 정권이 정말 이 문제가 많습니다. 무엇보다도 경제나 국가안보, 외교 등에서 무능한 것이 가장 문제입니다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. 뭐가 안 되느냐? 도덕과 윤리를 그대로 파괴하고 있습니다. 정말 위선의 극치입니다. 위선의 극치. 거기다가 노골적으로 또 거짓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무능보다도 더 나쁩니다. 그러면서도 거꾸로 자기네들의 잘못을 오히려 자기네들과 정치적으로 대립되어 있는 데다가 오히려 덮어 씌우는 이런 적반하장도 일상화되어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한 가지 제가 예를 들면 이 조국 전 교수의 이분의 법정 증언 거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조국 씨 그 자녀 입시 비리만도 아닙니다. 지금 사모펀드 문제, 뭐 온갖 정말 이 불법과 비리의 백화점이라고 할 만한 그런 사건에 대한 재판이 지금 이 조국 씨 부인 정경심 씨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정인으로 이 조국 씨가 출두를 해가지고 증언을 전부 다 지금 거부하고 있습니다. 참 이 검사도 아주 끈질긴데 약 300여 차례 조국 씨한테 말하면 증언을 할 것을 요청했는데 무려 300번이나 증언을 거부했습니다. 근데 이 거부 이유를 정말 법학 교수답게 아주 그럴듯하게 말하고 있습니다. 형사소송법 제148조에 의하면 근친자의 형사책임과 증언 거부하는 제목으로 이런 게 있습니다. 누구든지 이 자기나 또는 이 자기와 이 친족 관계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 재판이 자기의 증언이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에 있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왜 이런 이 형사소송법상 이런 취지를 만들어놨느냐 하면, 예를 들자면 자기 아버지가 무슨 잘못을 했다. 근데 아들을 불러다가 야, 너가 아버지 잘못하는 거 봤지? 증언하라. 이럴 때 이거는 자기 아버지의 그 유죄 판결을 받을 거를 그 아들이 그걸 증언할 수 있겠습니까? 이런 거는 아들이 증언 거부했다, 거짓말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게 인간입니다. 이게 증언 거부해야죠. 심지어는 또는 우리 아버지는 아마 그런 일을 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즉 아주 인간의 근본적인 그 윤리를 우리가 유죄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이걸 파괴하면 안 된다. 이런 취지로 이 형사소송법 148조가 규정하고 있는데, 이 조국 씨는 이 규정을, 즉 형사소송법 148조 규정을 이유로 대면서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 있는 증언은 거부할 수 있다. 그래서 거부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국민 여러분, 이 조국 씨가요, 검찰에서 수사받을 때도요, 계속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. 거부권을. 그때 왜 뭐라고 말하면서 거부권을 행사했냐 하면, 내가 법정에 가서 전술하겠다. 즉 검사들 당신들은 믿을 수가 없다. 그래서 검사 앞에서는 진술할 수가 없고 내가 법정에 가서 진술하겠다고 했습니다. 근데 법정에 또 오니까 이것도 또 장황하게 또 법대 교수답게 또 설명을 해놨더라고요. 이렇게 해놨습니다. 헌법과 뭐라고 말하냐면, 이 사람은 조 전 장관에 조 전 장관은 나는 배우자의 공범으로 기소돼 재판이 진행 중이라며 이 법정에서 진행되는 검찰의 신문에 형사소송법상 부여된 권리를 행사하겠다. 그래서 즉 형사소송법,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형법, 형사소송법 148조에 의하면 친족이 유죄 판결을 받을 염려가 있는 그 증언은 거부할 수 있다. 즉 형사소송법 147조 규정에 의해서 자기는 거부하겠다고 합니다. 이걸 또요 합리화하기 위해서 나는, 즉 조국 씨는 나는 진술 거부권의 역사적 의의와 중요성을 역설해왔지만 이런 권리 행사에 대한 편견이 있다. 뭐 이런 이번 법정에서는 그런 편견이 작동하지 않기를 바란다. 즉 진술을 거부한다는 것은 유죄이니까 거부하는 거 아니냐는 이런 편견을 말하는데, 국민 여러분, 이게 지금요 법학 교수쯤 돼가지고 배운 지식을요 이렇게나 교묘하게 말도 되지 않는 소리 써먹는 사람이, 이 사람은 형사소송법상의 유죄를 넘어서 도대체 이런 사람이 어떻게 법학 교수를 했는지 정말 의문스러울 정도입니다. 그런데 국민 여러분, 이 형사소송법이 어떻게 됐냐면 유죄 판결을 받을 염려가 있는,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, 조국 씨가 이번에 그러니까 자기 부인에 대해서 이 증언을 거부했다고 하는 것은 조국 씨 스스로가 뭘 인정하고 있느냐? 자기 부인은 이번 이 사건에 유죄 판결 받을 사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한 겁니다. 이게 인정을. 그러니까 이 판사가요, 판결하기가 아주 쉽게 된 것 같아요. 왜? 자기 남편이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당사자이기도 하고, 또 그 남편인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가 있다고 봐서 진술을 거부했으니까 판사보다는 더 그 남편이 더 잘하는 거 아닙니까? 그 남편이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있다고 인정했으니 이는 뭐 유죄가 그냥 확정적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이렇다면 조국 씨라는 사람 정말 바보 아닙니까? 이 진술을 거부하게 되면 오히려 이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 있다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오히려 유죄를 만드는데 더 보탬을 주는 사람 아닙니까? 자기 부인이 재판받는데 더 유죄 판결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, 이게 뭐 진실된 사람이라서 착해서 그렇습니까? 이건 바보입니다. 바보. 이건 바보죠. 이 바보가요, 법무부 장관도 하고 국무위원도 하고 민정수석 비서관도 하고 대학 교수도 하고 이래가 나라 되겠습니까? 나라가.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실체입니다. 실체. 그래서 근데 국민 여러분, 이처럼 조국 씨는 위선과 불법과 이 위선의 또 이 거짓의 극치임에도 불구하고 조국수호, 검찰개혁, 뭐 정경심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작년 가을이죠. 서초동에 적어도 한 몇십만 명 모였지 않습니까? 이래가 되겠습니까?
이래가지고 즉 이런 이 불법과 이 위선 그리고 거짓말을 노골적으로 법정에서 진술하겠다 해놓고 법정에 와가지고는 친족에 대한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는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진술을 거부하는, 또 그것도 또 어리석은, 오히려 자기 부인의 유죄를 오히려 기정사실화하는 이런 사람을요, 조국이를 수호해야 되고 이거를 빙자해가지고 검찰을 개혁하겠다. 이래가 되겠습니까? 그 나라 정치의 수준은 그 나라 국민의 수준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합니다. 정말 우리 조국 씨도 비난해야 되지만 이 조국 씨의 이러한 파렴치한 행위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오히려 조국이 수호 운운하는 사람들도 진짜 정신 좀 차려야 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